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위험 음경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흔한 경우는 이전에 음경 확대 수술을 시행하다가 어떤 이유에서든 실패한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염증 때문에 실패한 경우가 많은데, 염증 때문에 실패해서 오랜 시간이 지났고 다시 재수술을 원하는 경우 고위험 음경 성형의 가장 흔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음경 확대 수술을 한번 한 경우보다 한번 했다가 실패한 경우 난이도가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전 수술로 인해서 피부가 탄력도가 떨어지고 피부 바로 밑에 있는 표재근막과 발기 해면체 사이에 유착이 심해지면서 공간이 굉장히 이제 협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확대 수술을 할 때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지는데, 이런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 이런 경우는 진피 수술이 맞다, 이런 경우는 필러 수술이 맞다라고 이제 딱 정답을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왜냐하면은 현재 상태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진피 수술이 더 적합하고 어떤 분들은 필러가 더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방송을 보다가 실망하실 수가 있는데, 제일 확실한 거는 이제 직접 내원하셔가지고 현재 상태를 보고 거기에 맞는 수술 방법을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바세린이나 파라핀 같은 이물질을 주입한 상태에서 이물질을 제거하고 동시에 음경 확대를 원하시는 경우입니다. 원칙은 이런 경우는 이물질을 먼저 제거를 하고 일정한 기간이 지난 뒤에 음경 확대 수술을 하는 게 맞지만 대부분의 경우 동시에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물질에 염증이 심하지 않거나 이물질이 주입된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다면 이물질 제거와 음경 확대 수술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수술적 방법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진피 확대 수술이 대부분의 경우에 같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제 염증이 심하거나 이물질이 주입된 범위가 넓은 경우에는 이물질을 먼저 제거하고 충분한 기간이 지난 후에 다시 확대 수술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세 번째 경우는 지금 이미 확대 수술이 한번 됐고 실패하지는 않았지만 기존 수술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든지 성에 차지 않아서 추가 확대를 원하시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가 사실 앞에 말씀드린 경우보다는 훨씬 더 수술의 난이도가 쉽지만 이런 경우도 고위험 음경 확대 범주에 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한번 수술한 경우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존 수술이 실패한 경우보단 덜하겠지만 확실히 유착은 심하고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보다는 리스크가 올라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이전에 어떤 확대를 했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지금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이전에 진피 확대 수술을 한 경우에는 높은 확률로 필러 수술이 더 맞습니다. 이전에 진피를 이식을 했다 하더라도 재수술해서 진피를 이식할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는 필러가 더 적합합니다. 이전에 필러를 주입한 경우라면 주입된 필러가 잘 주입이 됐다면 필러를 한 번 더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절개를 해서 필러를 일정 부분 좀 걷어내고 진피 확대가 더 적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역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진찰해서 지금 상태를 보고 다음 수술 방향을 결정하는 게 가장 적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고위험 음경성형 수술의 경우 수술 난이도가 높고 그에 따라서 부작용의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음경확대 병원에서는 시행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 병원은 처음 개원 때부터 음경확대 재수술이라든지 고위험 음경확대에 집중 진료를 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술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저희 병원이 가장 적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